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2015년도 11월 36번 순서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주어진 글부터 읽고 B번, C번 읽으면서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이에요. 자, 뭐라고 말해지냐면요. That 이하라고 말해진답니다. 자, it that 구문이니까요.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네, it이 뭔지는 that 이하에 나오니까 여기 읽어봐야겠죠. That 이하라고 말하는데요. 고대 아테네에서는요. The followers of Plato, 플라토를 따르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어느 날. 뭐 하려고요? 그들 스스로 물어보는 거예요. 어떠한 질문을 물어봤냐면 자, 인간이란 무엇인가? Human being 하면은 네, 인류입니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는 거죠, 서로. 그 다음 봅시다. B번 봐볼게요. 이러한 curious story. 이렇게 흥미로운 이야기예요. 어디에 있는 거? 역사로부터 나오는 건요. Of early philosophy. 초기 철학자들, 초기 철학의 이렇게 흥미로운 얘기는요. 보여줍니다. The kinds of difficulties. 우리의 어려움들의 종류들을 philosophers have. 뭐죠? 그렇죠. 철학자들이 가졌던 것을. 자, 우리 읽어보다 보니까요. 이렇게 흥미로운 이야기예요. 역사도 나왔어요. 물론 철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아까 위에 뭐예요? 아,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고는 하지만 여러분들의 흥미로운가요? 그냥 얘기 한마디 했는데 네, 우리 요거 읽어보시다 보면 앞에 역사가 한번 나왔어야 돼요. 역사는 굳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그렇다면 뭐예요? 네, 바로 역사에 관련된 얘기, 이야기에 관련된 얘기가 나와야 돼요. 적어도 두 줄 이상 되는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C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아, 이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C번 내려가도록 할게요. 자, after a great deal of thought. 자, great deal 굉장히 많은 공을 들인 생각 끝에요. 그들은요, came up with. 자, come up with 꼭 정리하셔야 돼요. 뭐예요? 어떤 생각이 팍 떠오른 겁니다. The following answer. 이 따라오는 질문. 아, 미안해요. 이 따라오는 대답. 뒤에 대답을 생각해냈다고 합니다. 인간은요, 인간이라는 것은 깃털이 없는 두 발로 선 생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발 동물이라고 하네요. 괜찮죠? 자, 그러니까 인간의 정의를 뭐라고 내린 거예요? 아, 두발 동물이야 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괜찮나요? 위에 바로 이어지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Everybody seemed content. 다들 어떻게 생각했어요? 네, 만족했다고 생각을 하죠. 자, 어떻게 보니까 어때요? B번보다는 C번이 이야기 혹은 일화를 드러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만족했어요. 이 정의에. 언제까지요? 한 철학자가 burst into 하면 팍 들어오는 거예요. 갑자기 나타나는 겁니다. The lecture hall, 그 강의실에 나타난 거예요. 뭐와 함께요?
깃털이 없는 그리고 살아있는 치킨을 데리고 나타난 겁니다. 깃털 없는 닭을, 생닭을 가지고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막 닭이 살아있겠죠? 근데 깃털이 없어요. 그리고 두 발로 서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이게 흥미로운 이야기 다음에 A번이 나올지 이야기 다음에 A번이 좀 더 얘기를 해줄지 봐봅시다. Holding it in his hand. 그의 손에 그것을 잡고 있으면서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있으면서 그는 소리쳤습니다. 봐라! 나는 I present you, 당신에게 소개합니다. 당신에게 보여줄게요. 뭐를? A human being, 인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의가 잘못됐다는 얘기가 나오겠죠. 자, C번, A번 이어지는 거 이해되죠? 그 다음 뭐가 나오는 거예요? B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curious한 스토리가 뭐였냐면요. 이 사람들이 가졌던 어려움들을 나타내 줍니다. 선생님, B번 나오고 나서 CA 나와도 나쁘지 않지 않나요? 라고 하지만 우리 this curious story 뭐예요? 그렇죠. 이렇게 흥미로운 이야기는요. 위에 나왔던 이 이야기가 아니에요. 요거는 한마디겠죠. 이야기들, 앞에서 나왔던 이야기는요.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라는 순서가 이어지는 거 괜찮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CAB고요. 어렵지 않게 풀어냈을 거라 생각해요. 앞서서 계속 말하지만 어려움이 있는 문제들은요. 다시 어려운 문제들은요. 보통 원론적이고 철학적이거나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들을 가지고 와요. 하지만 이렇게 일화로 소개되는 내용들은요. 문제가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칫 순서를 대충 풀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앞에 지표들 확실하게 확인하시면서 우리 BC 읽어보고 그 다음에 순서 맞추는 연습 계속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저는 다음 문제에서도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